쇼다리, 내 다리, 지훈이 다리, 후후!
에어프라이기 혹시 자주 사용하시나요?
없어요, 집에.
한때 붕일 때 있었잖아, 작년에. 그때 엄청 쓰다가 지금은 잘 안 쓰게 돼.
저기 있는 걸 에어프라이기로 해보면 어떨 것 같아요?
아, 계란은 진짜 모르겠어. 터지거나 타지 않을까?
존재 유튜브 각.
원하시는 순서대로 만들어주세요.
야, 우리 숏다리부터 하자.
그래? 확실한 거부터.
쇼다리, 내 다리, 지훈이 다리, 후후!
약간 나는 숏다리 보면은 옛날 영화들, 액션 영화들 보면은 근데 이러고 있어. 얘네 마마이.
완성!
뜨거워요?
노릇노릇하네. 뭐 다를 게 없는데? 맛 한번 볼까?
너무 뜨거워서 못 먹겠어요.
맛있어! 어릴 때 이것만한 안주는 없었는데.
그럼 나 찔리신 것 같기도 하고.
따뜻한 오징어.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.
그냥 전자레인지 돌린 거랑 똑같아.
응.
님 계란 잘 까세요? 아!
아, 알깨미 아프지.
싹 쌉소리 할래?
<laughs> 왜? 사우나 가서 이렇게 하거든요.
잘 까시네요. 알.
나 계란 잘 까. 이수구님이 알려주셨어.
아,
입수.
3분.
네. 5분 합시다.
5분? 그래.
와, 잘했다.
어머.
탱글탱글해.
아, 이거 되게 신기하다.
그렇게 하지 말고. 아, 지랄이야 또.
또 먹게.
응.
뭐해?
확실히 에어프라이기를 하면은 그냥 건강해진 맛이야.
근데 그냥 먹는 게 더 맛있어.
이건 사람 취향 같아.
탱탱볼 할든 느낌이에요.
이건 탱탱함을 넘어서 그냥 탱탱볼이 돼버렸어. 맛은 어때?
똑같습니다.
식감은?
똑같습니다. 겉껍질 쫄깃해졌는데 안은 그대로예요.
이건 라면 땅이네.
이거 지난주에 그거네.
더 매운맛 라면. 이건 이제 여기 좀 찍어야 돼. 부셔서 발라야 돼.
오, 쏘리!
자, 일단 하나이.
됐어요.
라면 땅은 한 10분?
땡! 아!
아!
어, 뭐야?
오!
우와!
좋아. 짠.
손으로 먹어야죠. 라면 땅은
아, 뜨거워!
아, 뜨거워. 맛있어. 그 맛나. 뽀빠이 과자에 별사탕 있는 거. 그거 같이 먹는 느낌이야.
개쩐다. 야, 이게 대박인데?
대박이다. 이거 진짜 맛있다.
야, 설탕 그렇게 많이 해도 되는 거야?
신세대는 이렇게 먹거든.
야!
쉽고 간편한 것 같아요. 이건 꼭 해드세요, 여러분. 이건 꼭 해드셔야 될 것 같아요.
자, 집도하지. 일단 계란을 깨주세요.
하고 이거는 빵을 눌러줘야 돼.
아, 눌러줘야 돼?
그러면은 진짜 개 대박이야.
됐어요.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 설탕 좀 넣을게요.
설탕을 설탕 설탕.
와, 오, 괜찮다. 이렇게 하고 이쑤시개를 박을게요. 이렇게.
나는 잘했지.
응, 잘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넣으면 돼?
이렇게 해서 넣자.
응.
짜잔. 됐어요.
이거는 한 5분 해보자.
오, 됐다.
와!
와.
완성! 야, 너무 잘 됐다.
어? 먹어볼게요. 비닐을 안 벗겼나 내가?
와, 색깔도 너무 좋고 향도 좋아.
진짜 맛있겠다.
설탕이 최고야.
나 너무너무 부드러워. 부드러운 조합이야. 완전 단짠의 조합이다.
너무 행복해. 맛있다.
전 너무 맛있어요.
맛있다 이것도. 한쪽 게살이 좀 촉촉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밖이 바삭하고 안에는 게살이 촉촉해가지고 맛있는 것 같아요. 설거지 많이 나오는 거 빼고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이게 맛으로 따지면은 저는 이 지금 먹고 있는 게살 토스트가 너무 맛있었고, 근데 가성비 따지면은 저는 라면 땅.
라면땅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난 쇼다리 너무 실망이었어.
넣었든 안 넣었든 다를 게 없어.
무조건 이거야.
설탕이랑 찍어 먹으세요.
아, 대박.
여기다 우리는 이제 설탕을 마음껏 찍어 먹을 수 있는 세대입니다.
와, 지금까지 설탕교 김지훈 교주였습니다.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.